안녕하세요, 듀블이래여입니다. 아, 한동안 영상이 뜸했었죠. 그동안 열심히 계획을 해서 레벨업도 하고 메소를 많이 모았습니다. 이 돈으로 에디큐브 한번 가보겠습니다. 가볍게 삼 세트 구매하고 저는 현재 루나서버 드림브레이커 랭커입니다. 동상이 세워져 있어요. 자, 오늘 큐브를 먹방할 친구는 바로 엠블럼 에디셔널입니다. 옵션은 현재 윗잠 공삼십 퍼센트, luck 구 퍼센트, 공십이 퍼센트인데요. 한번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 세트 순삭했네요. 다시 사고, 자, 돌리고, 다시 사고. 예, 클릭 한 번당 천구백 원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편해요. 아니, luck 세 줄이 떴네요. <laughs> 아, 공 세 줄이 떠줘야 되는데. 아니. 자, 이번엔 엠피 세 줄까지. 네, 달달합니다. 자, 우선 유니크에서 쓸만한 옵션인 공 두 줄이 떴지만 저는 목표가 레전드이기 때문에 바로 돌리겠습니다. 아, 너무 많이 먹는데, 자, 위치를 바꿔봐야겠죠? 듀블이 고향인 비화원 전직간 서리에게 갑니다. 말을 걸어보면 마음을 차분히 가라앉히고 이야기해보세요. 나를 찾아온 이유가 무엇인가요? 당연히 등업! 레전더리 아니겠습니까? 레전더리 보내주세요! 자, 이 단단한 유니크 벌써 백팔십 개 정도 먹고 있는데 찬찬히 살살 한두 개씩 올라가는, 아, 너무 안 올라가! 아, 레전더리 왔습니다! 야, <laughs> 역시 또 초심을 찾아야죠. 자, 이제 목표는 공 두 줄! 공 두 줄! 와! <laughs> 종결! 옵션 종결했습니다! 아, 기분이 너무 좋네요. <laughs> 자, 유니크에서 레전을 백팔십칠 개 썼고, 자, 유휴까지는 딱 다섯 개, 다섯 개 사용했네요. 다시 서리 앞에서 남은 additional 큐브 가보겠습니다. 아, 요거는 이제 에픽 올라가주면 좋겠죠. 아, 엠블럼 너무 좋고. 오케이! 에픽까지 왔습니다.
자, 두 줄 이상 효율 내는 옵션 깔끔하게 띄웠습니다. 나이스! 오늘 하루 사용한 에디큐브는 이백오십 개, 매수는 백육십삼억에서 오십일억, 약 백십억 정도 썼습니다. 스탯은 떨어졌지만 스공이 엄청 올랐어요. 유의미한 spec up을 했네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